<laughs> 야, 너 깨끗이 안 닦을래? 먼지 때문에 기침 나잖아. 야, 여기도 닦아, 여기도, 여기도.
어디?
여기, 여기, 여기. 그렇지. 여기도 닦아라, 여기도. <laughs> 그래, 어? 야, 잘하네. 아이, 넌 청소부 아줌마 해라. 글 쓰는 거보다 그게 더 잘 어울려. <laughs>
아니, 왜 같이 살면서 나 혼자 청소를 다 해야 되는 건데요?
여긴 엄연히 내 집이니까. 아니, 남의 집에 얹혀 살면서 청소라도 해야 되는 게 도리 아니니? 싫으면 <laughs> 집세를 내든가.
그놈의 집세! 응?
응.
대신에 청소 열심히 하겠습니다.
아, 이거 잘한다, 우리 지은. 그, 내가 추워서 그런데 우리 지은이 또 에어컨 틀었니?
아이고, 그러게 마음을 곱게 써야죠. 아니, 이 따뜻한 봄날에 마음이 얼마나 차가우면 이렇게 몸까지 차가울까? 하하하.
마음을 곱게.
하하.
<laughs> 마음을. 아우, 지은아, 넥타이가 풀렸다, 야.
왜요?
<laughs> 일로 와서 이것 좀 해봐.
와, 진짜 부려먹는 것도 가지없다. 어, 다 맸네요.
안 맸어, 하나도. 봐, 이거.
아, 아, 뭐, 여기 어디 갔어? 이거 끝에만 이렇게 매. 어머, 늦겠다. 배우가 늦는 건 배우로서의 자세가 아니라면서요.
촬영 갔다 와서 보자.
음, 성질 부리지 말고 마음 곱게 써가면서 촬영해요.
<laughs>